이게 믿음의 더 깊은 신앙을 하나님이 요구할 때 뜻하지 않는 일이 생길 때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믿기 전보다 더 어려운 일이 생길 때가 있어요. 지금 여기 배경이 그렇거든요. 우리 베드로전서 1장 6절 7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을 것이니라. 네, 이 말씀에 보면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게 되는데 그것 때문에 근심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시험이 뭐 어떤 시험이냐면 믿음의 시험으로 다가와요. 그 얘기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결정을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일에 있어서 아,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자 하는 일을 계속해서 해야 되는 건가? 내가 혹시 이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못 받은 거 아닌 건가? 뭐 이런 그 믿음으로 가는 그 선택이 흔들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선택을 취소하고 싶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우리 안에서 그런 일이 생겨요. 사실 우리도 잘 보면 우리도 그렇게 해서 넘어질 때가 상당히 많아요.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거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430년을 기다려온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그리고 바로의 핍박 안에서 그 고통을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호소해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들으셨어요. 그리고 모세라는 한 인물을 태어나게 하시고 그를 80년을 준비시키는 거예요. 애굽에서의 40년, 광야에서의 40년, 80년을 준비시켰어요. 그러면 하나님도 기다리신 거고 이스라엘 백성도 기다리신 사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불러서 이제 안 가겠다라는 걸 설득을 시키잖아요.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고 꼬리를 집어봐라. 또 손을 넣었다가 빼니까 문병이 걸리죠. 나병이 걸렸다가 또 치유가 되죠. 이런 것도, 그 다음에 나일강의 물을 떠다가 부으면 피가 될 거다. 이런 것들을 너희 그 이스라엘 장로들한테 보여줘라. 그러면 그들이 아, 하나님이 보냈구나라는 것들을 이제 받아들일 거다. 그리고 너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보냈고 그 하나님 너희를 기억하신다. 말을 하면 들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앞에 가서 이렇게 설득을 해요. 하나님이 보냈다라는 그 표적을 보여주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거기서 모세와 아론을 하나님 보냈다는 걸 믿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우리의 이 애통함을 들으셨구나. 진짜 아브라함이 이삭이 하나님 야곱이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그래서 뭐 눈물 흘렸다라는 표현은 없지만 뭐 눈물 흘리면서 감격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종살이에서. 우리 그 장면을 한번 볼게요. 4장 30절 31절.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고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냈다라는 말을 듣고 그들을 믿고, 지금 모세와 아론을 믿는다라는 것은 그들을 신뢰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거기 앞에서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막 머리를 숙여 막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그런 거죠. 믿음이 지금 충만해졌어요. 근데 이 일 다음에 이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제 바로 앞에 모세와 아론이 이제 갑니다. 그래서 우리 백성들을 광야를 데려가서 하나님께 경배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바로가 무슨 소리냐? 나는 여호와 누군지도 모른다. 그러면서 이제 그들을 내보내고 나서 바로가 이제 감독들을 부릅니다. 가만히 있어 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되겠어요. 버르장머리가 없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제 또 그 위에 또 기록하는 지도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불러가지고 무슨 일을 시키냐면 그들이 매일매일 벽돌을 예를 들어서 뭐 한 사람당, 한 가족당 뭐 100개를 만들어라, 뭐 200개를 만들어라, 이런 할당량이 있거든요. 조물을 썼으니까. 근데 그 사람들한테 그 벽돌을 만들 때는 짚을 엮지 않습니까? 그래야 그들 흙으로 만들었으니까. 우리도 어릴 때 시골에 가면은 빨간 흙에다가 지푸라기를 같이 막 섞어가지고 네모나게 이렇게 해가지고 벽돌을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짚을 엮어서 만드는데 그 짚을 주지 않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짚은 자기들이 구해다가 줬거든요. 그 얘기는 짚을 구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거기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살림이 이렇게 무성한 데가 아니죠. 이집트는요. 약간은 사막이고 건조한 나라이기 때문에 풍부하지가 않을 거라고요. 그런 거는 너희들이 알아서 찾아서 구해다가 그 벽돌을 만들으라는 거예요. 흙으로. 아마 흙도 자기들이 가서 만들어 왔겠지요. 몇 사람들이 너희들은 흙을 가져와. 우리는 그러면 이 흙을 입게고 너희들은 벽돌을 만들어. 이렇게 했겠죠. 짚은 이제 이집트 그 군사들이 제공해 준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이걸 제공 안 해준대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흙을 파오는 사람들은 뭐 10명은 거기 가고 5명은 반죽하고 5명은 만들고 이렇게 인원이 딱 짜여져 있는데 여기서 인원을 또 착출해가지고 짚을 가서 구해오는 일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일이 두 배로 많아지는 거예요. 사람은 없는데. 그럼 시간이 더 많이 걸리지 않습니까? 근데 하루에 할당량은 다 만들으라는 거예요.
집에 6시에 퇴근할 거 10시에 퇴근해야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아니면 밤 2, 3시까지 일을 해야 된다든지. 그러니까 잠도 못 자죠. 피곤하죠. 먹는 거는 한계가 있죠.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이 힘들겠어요. 그래서 바로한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찾아왔어요. 우리 이렇게 힘들게 시키면 어떡하냐. 집도 주지 않고. 그러니까 바로가 아니다. 너희들이 지금 뭐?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가서 제사를 지내겠다고? 어림도 없는 일. 그러니까 왜 이런 일을 시켰냐면 바로 그것 때문에 시켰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들이 그 얘기 들으면서 무슨 생각이겠어요? 모세와 아론이 와가지고 우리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들을 생각하셔서 너희들의 애통을 생각하셔서 너희들을 이제 건질 거라고 그 얘기를 들어서 그 때문에 지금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찬양하며 경배하며 믿음을 가졌던 그 마음은 간데온데 없고 막 화가 나 있는 상태인 거예요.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의 신앙으로 더 깊이 가려고 할 때, 야, 그렇게 가지 마. 너 그렇게 가면 손해봐. 그러면서 우리의 환경이 더 어려운 상황 안에 있을 수가 있어요. 야, 이렇게 되다가 내가 신앙이고 뭐고 없겠다. 이러다 잘못하면 굶어 죽겠다. 이러한 마음 때문에 다시 어떠한 마음을 갖냐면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야겠다. 아니면 다시 그냥 이만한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했던 거 그냥 주일 지키고 그냥 이렇게 했던 그냥 이 정도 신앙 안에서 머물러야겠다. 이러한 마음을 갖게 해요. 그래서 이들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5장 16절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잘 보세요. 당신의 종들을 매를 맞사오니 누구한테 매를 맞는 거예요? 바로한테 지금 매 맞잖아요. 근데 지금 자기들이 누구의 종이라고 얘기해요? 바로의 종, 당신의 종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이는 당신의 백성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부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이 나의 백성의 이 울부짖음을 내가 이제는 그 호소에 응답해야겠다. 아까 우리 4장 31절에 뭐라고 시작하냐면 30절 보냐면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라 했어요. 그 백성이 누구예요? 여호와의 백성. 그리고 백성이 믿으며 누구의 백성이에요? 여호와의 백성이 하나님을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우리는 당신의 종이고 우리는 하나님 당신의 백성입니다. 그렇게 고백했어요. 근데 이제 누구의 종이고 누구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지금. 바로의 종이고 바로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우리가 죄를 졌어요. 지금 이 일이 왜 생겼어요? 하나님, 당신의 백성이 우리를 살펴주시는군요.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에 우리 반응하면서 모세를 따를게요. 이렇게 하면서 믿음으로 고백했는데 이 고백이 바로가 이 고백을 듣고 더 핍박을 주니까 믿음의 시련이 오니까 그 고백이 죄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한 게 우리의 죄예요. 다시 우리를 여기서 놓아주세요. 이렇게 된 거예요. 얼마나 이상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이 성경을 왜 써놨겠어요? 이거를 이미 지나간 사건을. 우리를 보라고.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사단은 믿음으로 가면 갈수록 우리는 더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 막 이럴 것 같잖아요. <laughs> 근데 그 이적을 보기 전에 믿음의 시련이 와요. 오직하면 아까 베드로전서에 지금 개역개정은 믿음의 확실함이지만 옛날 성경은 믿음의 뭐라 하더라? 믿음의 시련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아마. 불로 연단하여 없어질 금보다 귀하다. 금을 단련할 때 풀무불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불순물을 걸르지 않습니까? 몇 번이요? 7번을 단련해 보세요. 7번이라는 수는 완전한 수예요. 그러니까 완전한 순금 100%가 나올 때까지 단련한다는 소리예요. 그 얼마나 뜨거워요. 믿음이 이렇게 시련을 당해보세요. 얼마나 뜨겁겠습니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인내라는 게 만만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믿음은 그냥 얻어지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 그래서 사단은 그걸 알아요. 믿음의 발을 딱 딛는 순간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것을 찾는 거예요. 쟤를 어떻게 넘어뜨리지? 응? 지금 신앙에 여기까지는 그를 못 막았어. 그러면 더 이상은 못 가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 신앙에 머물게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요 신앙에. 그렇게 살피는 거예요. 그의 약점이 뭔지. 돈이 약한지, 물질이 약한지, 먹을 것이 약한지, 성격이 잘 넘어가는지, 하나, 그걸 보고서 그걸 건드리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약점이 지금 하도 종살이로 오래 살다 보니까 종살이가 편한 거예요. 그걸 아는 거예요. 그리고 사단이 이때 또 넘어뜨리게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믿음의 고백이, 하나님의 주신 그 말씀이 거짓이라고 속입니다. 우리 그거 볼까요? 우리 5장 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5장 9절 같이 읽게요. 시작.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겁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야, 그들을 더 힘들게 힘들게. 그러면서 그들을 설득해. 뭐야? 야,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찾아왔다고? 야, 그거 거짓이야. 이렇게 자꾸 핍박하면서 말을 흘려보내. 그러면 그들이 그 말을 믿을 거야. 거짓으로 믿을 거야. 이 말이 있는 거예요. 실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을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당신의 종이고 우리가 죄를 졌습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 그거 잘못됐어요. 다시 처리해 주세요. 우리 벽돌 그냥 예전처럼 그냥 그만큼만 만들게요. 그냥 지품 주세요. 그냥 그렇게 살을게요. 근데 하나님이 이거를 어떻게 한다고요? 놔두셔요. 믿음으로 나오기 위해서. 믿음은 이걸 통과해야지만이 이 믿음의 한 단계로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에덴 동산에서 다 누리게 하셨어요. 사단은 야, 어떻게 하면 이걸 못 누리게 할까? 딱 보니까 하나님이 금하신 게 있잖아요. 선악과를 따먹지 마라. 예, 그렇지. 저걸로 해야 되겠다. 모든 것을 다 먹을 수 있는 것을 누리는 게 더 많잖아요. 근데 누릴 수 없는 그 하나, 야, 그거를 더 확대시키자. 그래서 야, 네가 이거를 먹으면 하나님같이 돼. 하나님도 그걸 아셔서 그것을 너희한테 자꾸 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 먹어봐. 그러니까 처음에 안 돼. 근데 자꾸 꼬시니까 하나님이 지금 너희를 속인 거야. 자꾸 얘기하니까 자꾸 바라보고 바라보니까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먹어볼까? 이스라엘 백성도 처음엔 아니야, 이겨나가야 돼. 그런데 계속 불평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니까 이제 모세와 아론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이 틀린 것 같아요. 그때 경험했던 하나님이 틀린 것 같아요. 나는 세상으로 갈 거야. 그 신앙을 등지고 가는 거야. 아니면 다시 내가 돈 벌면 다시 올게요, 하나님. 내가 대학만 들어가면요, 다시 대학교 가가지고 시간이 많으니까 신앙생활 열심히 할게요. 대학 가면 와요? 안 오지. 몇 번은 오지요, 양심이 저거 하니까. 사단이 그렇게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1장 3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뱀이 어떻게 역사해요? 사람을 통해서, 세상 것을 통해서 계속 우리의 마음을 미혹합니다. 미혹이란 뭐예요? 그럴싸하거든요. 아예 그렇지 않으면 사람 미혹되지 않아요. 사기가 왜 당합니까? 그럴싸하니까 사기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싹 이렇게 조금만 틀어서 그럴싸한 거예요. 그렇게 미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거기에 넘어져서 이제는 이들이 막 분이 올라오는 거예요. 모세, 이 아론, 하나님을 대적할 수 없으니까 모세와 아론, 너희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잘못 들은 거야. 우리의 그때 신앙 고백은 니들이 잘못 줘서 우리가 그때 이 잠깐 감동에 충동돼가지고 그냥 눈물 한번 흘린 거 내가 그때 잘못 고백한 거야. 그냥 이거 만나기만 해봐. 그러니까 뭐 바로를 설득하다가 설득이 안 됐잖아요. 나오면서 씩씩거리고 나오는데 마침 그때 모세와 아론이 딱 지나갔어요. 가만히 있었겠어요? 한마디 해야죠. 그 한마디가 어디 써 있습니까? 20절 21절 5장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뭐라고 얘기했네요? 끝에요. 야, 여호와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지금 행동을 다 살피셔서 심판하기 원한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예요? 하나님의 징계를 받기 원한다 이거야. 교회 가서 은혜 받고 목사님 때문에 뭐 하나님의 경험했어요. 복 받은 것 같아요. 그러더니 신앙생활 하다가 어려움이 오니까 이 목사 너 때문에 말이야 우리 가정이 신앙생활이 이 지경이 됐어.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laughs> 똑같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그래서 하나님께서 항상 신앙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사건을 잘 보면 1장에서의 그 핍박과 고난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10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그들을 구출해줘요. 그게 14장까지의 사건이에요. 거기서 막 미리암이 찬양하고 난리가 났잖아요. 막 모세의 노래 시를 하고 막. 근데 그 다음부터 무슨 일이 있는지 알아요? 광야에서의 계속 불평과 넘어짐과 그 사건이 40년 동안 이어져요. 이거를 성경이 왜 얘기하겠어요? 신앙은 구원받으면 끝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소망을 갖게끔 만드는 거예요. 거기까지는 신앙인 거예요. 하나님을 체험한 게 신앙이 아니라 거기까지는 신앙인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그 네 가지 밭의 비유가 있어요. 길가에 떨어진 씨앗이 있고, 그 다음에 돌밭에 떨어진 씨앗이 있고, 가시밭에 떨어진 씨앗이 있고, 옥토밭의 씨앗이 있어요. 길가는 말씀으로 확 받았다가 조금 지나면 잊어버리는 거고, 그래도 돌밭하고 자갈밭은 어떻게 말씀을 받고 확 기뻐요. 그래서 그대로 순종을 해 나가는 거예요. 순종을 나가다가 핍박이 오고 환난이 오고 세상 근심과 재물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어떻게 해요? 견디다 견디다 아, 내가 이거 아닌 것 같아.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너무 감정으로 내가 들은 것 같아. 그때 눈물 한번 흘린 걸로 내가 잘못 고백한 것 같아. 그런 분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만 신앙생활 같이 교회 성도들 보면 막 뜨겁게 막 난리 난리 피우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안 나오고 그런 분 많잖아요. 막 우리 남편 때문에 먹고 살기 힘들어서 신앙생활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이 미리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받았어요. 순종을 가다가 이렇게 어려움이 있으니까 아닌 것 같아요. 옥토밭은 끝까지 인내하여 결실한 자니라 써 있잖아요. 끝까지 인내하여. 인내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말씀을 붙들고 갈 때에. 제가 호텔을 다니다가 이제 거기를 이제 기도 가운데 그만두려고 2년을 제가 고민하면서 기도했거든요. 지금은 그 6개월 동안 나 정부에서 실업급여를 주지 않습니까? 그때는 실업급여를 안 줬거든요. 안 줬어요, 그때는요. 안 줬기 때문에 당장 그만두면 먹고 사는 게 힘들어져요. 그리고 직장을 뭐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지금은 6개월이라는 기간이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데를 골라서 어느 정도 갈 수가 있지만 그때는 그런 시기지 아니지 않습니까? 그만두면 바로 돈이 필요하면 직장 아무 데나 가야 되는 시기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그만두고 이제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는데, 기도하다가 아, 내가 신학을 공부해야겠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리고 가게 됐어요. 그러면 저는 뭐 확 열릴 거라고까지는 생각은 안 했지만 뭐 어렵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렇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란 거예요. 제 생각하고는 너무 힘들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 중에 가장 힘든 건 돈이 없어서도 힘들지만, 그때 얘기했잖아요. 빌라 조그만 방 두 개, 형하고 형수가 이혼한다고 난리 펴가지고 거기 애들을 다 들여왔거든요. 그래서 안방에 엄마하고 저하고 자고, 거실에 애들이 자고, 조그만 방에 형수님이 자고, 형은 이제 중국으로 빚 때문에 이제 빚 갚으러 간다고 중국으로 가고, 거기에 사는데 이게 살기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신학교 갔으니 재정이 어렵잖아요, 돈이. 그러니까 나중에 어머니가 너무 힘드신 거예요, 중간에서. 힘드니까 이제 그 힘듦이 저한테까지 오잖아요. 그리고 저한테 무겁잖아요. 생활비를 이렇게 딱딱딱 못 주니까 제가. 형수님이 줘봐야 30만 원, 40만 원밖에 안 줬으니까. 그러니까 어머니 눈치를 양쪽으로 눈치를 봐야 되니까 이제 그게 어머니도 감당이 하기 힘드시니까 이제 그게 이제 저한테 막 그 화가 오시는 거예요. 며느리한테는 못 가니까 저한테 제가 감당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야, 하나님이 너를 신학교를 보냈는데 왜 등록금도 안 주냐? 어? 말이 안 되잖아. 어머니도 참다가 참다가 하시는 거예요. 내가 뭐 차비가 없어가지고 막, 어머니 제 차비가 없는데 1,000원만 주시면 안 돼. 이 얘기를 이게 나오겠어요? 안 나오죠? 내가 어쨌든 나 때문에 더 힘든 상황도 있는데 이 얘기 안 나오죠. 근데 이제는 뭐 나올 돈이 없으니까 학교는 가야겠고, 그래서 그러니까 그때 이제 어머니도 터진 거예요. 야, 하나님이 등록금도 안 주는데 왜 다니냐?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울면서 내가 전철역까지 갔던 기억이 나요. 내가 이게 신학교 다니는 게 맞을까?
내가 그때 그 감동 맞은 게 그게 맞을까? 내가 잘못 듣지 않았을까? 지금 내가 때려치고 그냥 돈 벌러 가는 게 맞지 않을까? 가족을 돌보지 않는 사람은 안 믿는 사람보다 더 악한 자라고 말씀하셨는데, 또 한쪽에서는 믿음으로 갈 때는 처와 자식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자는 합당치 않다라는데, 이 두 말씀 중에 어느 거를 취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어느 거를 취해야 되는지 분별이 안 돼요, 이게. 그때는 그게 맞는다고 생각했는데 이 상황이 오니까 이게 막 흔들리는 거예요, 이게. 이게 학교로 가는 게 맞아요, 안 맞는 게 아니라 이게 막 사람이 흔들려요. 그때 하루하루가 정말 힘들었어요, 하루하루가. 그러니까 가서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학교를 가는 게 저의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그게 가서 공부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막 그 눈물이 절로 나지요. 학교 가면 아침에 1시간 예배를 드리고 수업을 하는데 그 한 40분, 설교 20분 하고 이제 뭐 나머지 10분, 20분 기도하고 점심시간에 거기 예배실에 있어서 기도하면 그냥 눈물밖에 안 나오고 때때로는 그냥 기도도 안 돼요. 그냥 가서 그냥 졸다가 나오는 거예요. 그냥 거기서 혼자 졸다가 나오고 그냥 기도하다 나오고 그냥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때 하나님이 이 성경책에 누가 5만 원도 껴주고 밥도 사주고, 그렇다고 해서 늘 넉넉한 게 아니죠. 그렇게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시는구나라는 거를 보여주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하나님이 그렇다고 해서 제 필요를 다 채워주시는 게 아니에요. 그때의 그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이 잠잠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한 걸 통해서 하나님의 신앙을 예전에 알지 못했던 그 믿음의 길을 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한 금보다 귀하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그때 돈을 벌러 갔으면 그래서 뭐 좀 더 보탬이 됐겠죠. 하지만 그 믿음의 시련 속에서 만난 하나님은 제가 경험해 보지 못했을 거예요. 거기서 경험한 그 믿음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거예요. 그 십자가 속에서, 십자가의 길 속에서 만나는 하나님은 어디서도 경험할 수 없어요. 사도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십자가의 도가 미련한 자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어요. 이 십자가의 길, 이 죽음의 길과 같은 이거를 통해서 경험하는 그 믿음의 체험은 모르는 사람이 볼 때는 미련하게 보이는 거예요. 왜 그렇게 살아? 근데 거기서 만나는 하나님은 능력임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신앙생활하고 그 하나님과 같이 가는 길이 더 안전하기 때문에 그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나를 줬기 때문에, 메추라기를 줬기 때문에가 아닌 거예요. 결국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은 그들은 하나님 앞에 혼났잖아요. 울부짖으니까 줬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혼냈어요. 왜? 그들이 믿음으로 체험한 게 아니에요. 불평함으로 체험한 거죠. 우리도 자녀가 막 땡깡 부리면 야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줄 수 없어. 너무 땡깡 부리면 그냥 줘버려요. 그냥. 그 자식이 이뻐서 주는 게 아니에요. 어떤 면에서는 미워서 주는 거예요. 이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그냥 어휴 주는 거예요. 그거. 그러면은 자기 받은 사람 입장에서 내가 땡깡 부리니까 주는 거지. 다음에 또 땡깡 부리겠죠. 근데 주는 부모 입장에서는 그거 알면서 그냥 주는 거예요. 똑같거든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땡깡 부려서 받는 거랑 믿음의 길을 가서 하나님 앞에 받는 거랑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우리는 때때로 넘어져도 땡깡 부릴 때도 있지만 우리는 믿음의 길로 가기 원합니다. 너의 광야길에서 내가 너를 낮추고 그렇게 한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을 주님은 보기를 원하셔요. 우리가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승리했으면 좋겠어요.